관절을 튼튼하게 만드는 생활습관 탑 텐. 일. 체중을 적정하게 유지하세요. 무릎 관절에는 체중의 삼 배 이상의 하중이 걸립니다. 체중이 오 킬로그램만 늘어도 무릎엔 십오 킬로그램의 부담이 더해집니다. 가장 확실한 관절 보호법은 체중 관리입니다. 이. 오래 서 있거나 오래 앉아 있지 마세요. 한 자세로 오래 있으면 관절액 순환이 떨어지고 염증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일 시간마다 오 분씩 일어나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삼. 무리한 운동보다 꾸준한 저강도 운동을 하세요. 걷기, 수영, 실내 자전거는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근육을 강화시켜줍니다. 강하게보다 오래가 관절 건강의 핵심입니다. 사. 계단 오르내리기는 조심하세요. 무릎에 체중의 육 배가 실리기 때문에 관절염 환자에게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를 적절히 이용하세요. 오. 스트레칭으로 관절을 자주 풀어주세요. 아침에 일어나거나 앉은 후엔 목, 어깨, 무릎을 천천히 돌려주면 혈류가 개선되고 관절 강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육. 단백질과 오메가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단백질은 연골과 인대의 재료이고 오메가삼는 염증을 완화시켜 관절 통증을 줄여줍니다. 생선, 달걀, 두부, 견과류를 자주 섭취하세요. 칠. 하이힐 딱딱한 구두는 피하세요. 높은 굽은 무릎과 척추 관절에 큰 압박을 줍니다. 쿠션이 좋은 운동화나 기능성 신발을 신는 것이 좋습니다. 팔 찜질을 상황에 맞게 하세요. 관절이 붓고 열이 날 땐 냉찜질, 뻣뻣하고 굳은 느낌일 땐 온찜질이 효과적입니다. 증상에 따라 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 비타민 D와 칼슘을 꾸준히 보충하세요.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고 뼈를 단단하게 만들어 관절 부상을 예방합니다. 햇빛 십오 분, 우유 연어 계란 노른자로 보충해보세요. 십. 통증을 참지 말고 조기에 진료받으세요. 조금 아프니까 괜찮겠지 하고 방치하면 염증이 만성화되어 연골이 손상됩니다. 초기 치료가 곧 평생 관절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관절은 소모품이 아닙니다. 꾸준한 관리가 평생의 움직임을 지켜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항상 감사합니다.